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땡거 먹고, 어제는 할 게 없어가지고 오월 이십구일, 벌써 오월달 이틀 남았나? 오늘 목요일입니다. 지금 머리 탈색, 뿌리, 뿌염, 뿔탈, 아, 뿌염이 아니고 뿌, 뿌탈, 뿌탈 발라놓고 하고 있어요. 오늘 한국경제, 매일경제 <clears throat> 다 읽어봤는데 뭐 별로. 한국경제 첫 페이지는 이제 에이치디 현대그룹 시총이 백조 시대인데 하나만 그래서 그런 게 아니다. 뭐, 뭐, 다, 다각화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돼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고, 뭐, 신도시 재건축 늦춘다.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유학비자. 트럼프 미친 거 아니에요? 어제 아래께는 또 취소한다 했다가 또 오늘 뭐, 이거 치매인가? 유학비자 일시 중단한다 해가지고 유학 인터뷰 끝낸 사람도 지금 못 가고 있대요. 인터뷰도 다 중단됐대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씨이오 전격 교체했고, 어, 모바일 신분증도 허용하지. 당연히 세상이 어느 때인데. 그리고 분당 내하고 상관없고, 이 두 사람 뭐 될 사람 되라. 천지 별로 읽어볼 게 없고, 아, 프랑스도 조력사 이런 건 좀 유럽이 조금 앞서가는 것 같아요. 좀 조력 사망 합법화 눈앞에 있다. 우리나라도 그렇게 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아이폰이 Made in India 시대가 된다고 하네요. <clears throat> 자, 예약된 비자 인터뷰 진행한다지만 발급 안 될까 발 동동 굴리고, 뭐 인터뷰 중단됐다는데 제일 많은 게 인도, 중국, 한국. 어, 인도가 엄청 많구나. 근데 이런 애들이 없으면 학교 돌아갈까? 아프리카 원전 수출 청신호. 요즘 뭐 난리 났는데 한 우간다도 한다는데 돈 없는 나라 아닙니까? 일단 내가 제가 알기로는 선 만들고 후 결제하는데 뭘로 전기세 그걸 다 언제 다 받을란지 모르겠네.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난리 났죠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배터리고, 오늘 배터리 조금 어, 왜 오르냐면은 어, 일론 머스크가 오늘 테슬라가 육 퍼센트 주가가 어젯밤에 올랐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 차 전지, 이 차 전지가 오르는데, 이제 뭐 극히 좋다 하면서 색 난리, 니는 가족이다 해서 하면서 막 그, 그 누구 트럼프하고 같이 사진 찍고 할 때는 언제고, 어, 이제, 이제 나는 일만 하겠다 이러면서 이제 잠도 안 자고 사무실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일하겠다 이러니까 이제 다시 주식이 쫙 올라가고, 주담대 십억까지 마통 세 배로 시중은행 대출 경쟁. 이거를 읽으라고 그런 게 아니고 내 얘기하다 보니까 그게 적혀 있는 거예요. 마통 다 이게 다 빚입니다, 여러분. 마통 좋아하지 마세요. 냉매 없이도 시원한 시-, 삼성의 신무기가 기대되네. 이야, 냉매 없이 시원한 거? 냉장고? 어, 점점 더 뭔가가, 아니, 상상도 못한 일들이 빨리빨리 바뀌니까 좋긴 하는데, 음, 아마 그런 것들은 다 비싸니까 거기에서 좀 못하는 이런 소외감도 조금 느끼면서 별로 시답지 않다. 나는 내가 있는 냉장고도 그냥 답이었다. 에이아이 백조 구호만 외치지 말고 창업 지원 공약은 뒷전이고, 야, 에이아이 지금 직원 같은 소리 하네. 에이아이 다, 에이아이 다 하고 있는데 뭐 챗지피티 제일 많이 쓰는 나라 세계에서 이 위가 한국입니다. 돈 내고 제일 많이 쓰는 나라가 돈 내고 쓴다. 이제 K조선 구매 에이치디 현대그룹 시총이 백조 시대인데, 조선만 그런 건 아니고 현대가 여러 가지를 많이 품고 있더라고요. 찾아보세요. 아유, 귀찮아요. 현대 잘 나가는 거 많어. 이, 제, 이런 우리 같은 개미 같은 개미 소상공인들은 죽을 맛인데. 자, 유나이티드 헬스 반토막 이나자 서학개미들이 우르르르르 물려가서 줍줍. 그렇지. 이 발 빨라야 된다. 난 내 있는 것만 할란다. 머스크 돌아오자 테슬라 주가가 칠 퍼센트 급등. 요새 테슬라 차값 많이 할인해줘서 그런지 길에 테슬라 진짜 전에보다 엄청 많이 보여요. 그거 참 신기하다. 색깔 예쁜 것도 많긴 한데 모르겠다. 음. 어, 안녕.